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호랑입니다. 여기는 어, 와칸밸리 중에 어, 이시카심이라는 마을이고, 어제 이제 여기 도착하고 나서 하루 종일 잠만 잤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한 열두 시간 넘게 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 여기를 떠나는데, 떠나기 전에 여기 앞에 이제 viewpoint가 있어서 올라갔다 왔는데 저 꼭대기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아, 이제 오늘 여기 이시카심을 떠나서 이제 얌춘이라는 도시로 갈 건데, 이제 다시 숙소로 가서 씻고 오늘 이 마을을 떠나려고 합니다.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 얌춘으로 가는 버스를 좀 알아봤는데 아시는 분들마다 좀 말씀이 다 달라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어. 일단 여기 보면 버스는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어제 왔을 때부터 계속 같은 자리에 있고 따로 시동이 걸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내려오면서 물어봤는데 얌춘으로 가는 버스는 없다고 하네요.
Fortes, Fortes.
버스?
Uh, no.
No?
No, no, no.
No.
No, no taxi.
아, 택시.
Taxi.
How much?
Так, uh, Ямчун Fortes.
얌춘, 얌춘.
Ямчун Fortes. Так, Сомон.
아, 어?
Сомон.
No. 일단 없다고 하니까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얌춘까지는 열일곱 시간 정도 걸어서 가야 되고, 제 체력으로는 하루 안에 도착을 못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 적극적으로 히치하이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택시 아저씨도 무슨 육백을 달라고 하는데, 내려올 때 택시기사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한 사람당 육십 정도라고 하니까 중간에 택시라도 있으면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발 두 대 온다.
아, 라마 얌춘? 얌춘? 아, 오케이, 나 너무
десять километров.
아, 네, 네, 다, 다, 아, 라마, 라마, спасибо.
Куда ямчу?
얌춘. 와, 힘들었다. 아, 이 오르막길 진짜 힘들었다. 오르막길에서 멈춰주신다는 게.
Устал?
Yeah, 아진, my name is D.
Ти.
D, D.
Таджикский, русский не знаешь?
아, 타지키스. Yeah, so good.
Знаешь?
Nice, nice. 파미르.
Медони.
예, 메도니?
Тоҷикӣ медони.
타지키 메도니. <laughs> 아, sorry. 그래도 아, 너무 감사하다. 조금이라도 갈, 가는 게 어디야. 오늘 안에 절대 도착 못하기 때문에 걸어서는 거의 한 시간 만에 처음으로 히치하이킹 성공했습니다. 제가 드릴 건 없고, 야, 저거 야, 아, 네, 네, 나, 나,
Эй, оставь себе.
Оставь себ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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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this, no problem.
Спасибо.
하나씩 하나씩. 기아, 기아, 와, 기아, 차가 기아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Давай. Пока, счастливо.
Yeah, thank you. 이제 거의 십 킬로미터 정도 왔습니다. 만약에 걸어왔으면 거의 세 시간 정도 걸릴 거리를 어, 여기까지 태워다 주셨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시카심 다음 마을인 것 같아요. 이름은 따로 뭐 나와 있는 곳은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 이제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 오늘도 아프가니스탄은 차 한 대 안 다니고 조용하네요. 저쪽도 마을인데 그래도 그나마 타지키스탄은 차라도 다니는데 여기 아프가니스탄은 지금까지 차 한 대 못 봤어. 조용한 마을인 것 같고 여기도 예, 거의 마을이 없을 것 같아요.
пятьдесят километров еще.
아, 네, 다, 다. 히치하이킹, 히치하이킹.
Машина есть, может, машина найдем.
예. 다, 다, 다. 그래.
Кала кака.
가, 가, 가. 아, 다, 다.
Да, там. Постепенно.
아, Tourist.
Турист, айо, молодец.
<laughs> Tourist, thank you.
Мужик, мужик.
Спасибо. 라마.
Счастливо.
텐션이 엄청 높으시네. 나 내린데 사시나봐. 저쪽으로 간다고 하시네. 이렇게 지도에는 안 나와 있는데 걷다 보면 또 이렇게 마을이 자주 나오네. 아, 그래도 차가 조금 조금씩이라도 다니고 있어서 또 가다 보면 또 히치하이킹 되지 않을까 라는 약간 안도감이 생기고, 마을이 있다 보니까 소들도 있네. 안녕하소. 안녕하소. 들어가. 아, 소들이 내 쪽으로 와. 너, 너네 물 먹게? 목말라서? 물 먹어서. 안되네. 쉽지 않다. 확실히 이 파미르고원을 히치하이킹으로 간다는 게 쉽지 않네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들도 뭐 돈을 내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물건이 싫거나 뭔가 다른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안 태워주는 거는 뭐 섭섭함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감사하지. 뭔가 손짓을 해주시니까. 살람 알라이크. 어, 야, 라마 라마 가레야 유진이 가레야.
Oh, in, in, in Korea. Do you speak English?
야, 나 나 나. Yeah, English. English? 어, 나 나 나 나.
Uh-huh.
<laughs> So where are going? You?
Oh, please.
아, 가리 카리스.
Kares, Kares.
가레 카리스. 아, 나 나 나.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세워주셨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나 나.
Съему, съему.
<laughs>
Камера.
А, съемка.
Съемка пасу.
아, 좁아도 좋아. 갈 수만 있다면. 이게 어디야? <laughs> 다, 다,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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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폭포, 폭포. 대박, 대박. 가스, 가스, 가스. 나, 라마, 라마. Thank you, thank you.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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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You're welcome. Oh.
Thank you.
Майли.
Bye. Пока, пока. 두 번째 히치하이킹 한 삼십 킬로미터 왔습니다. 거의 한 자릿대로 시간이 바뀌었어. 여기서부터 아홉 시간 반. 지금 이제 열한 시인데 걸어서만 가면 어찌됐든 오늘 안으로는 도착할 수 있어. 오늘 안에 도착할 수 있어. 저기 사람이 보여. 헛것은 아니겠지? 파미르에서 자전거 타는 사람 처음 본다. 여기서 많이 탄다고는 하던데 시즌이 아니라서. 아, 아살람 알라이쿰. <laughs> 그다 얌춘 유진이 가레야.
Куда едешь? А, Ты что, далеко?
가샤르코.
сорок семь километров.
아, 세븐 킬로미터?
Да, да.
다, 다, 다. 라마.
Машина приедет отсюда, много машин. Ну давай пока.
아, 다, 다. 이렇게 바까, 바까.
Да, да.
이거 재밌겠다. 오늘 내리막길이라. 나는 오르막길이지만.
아, 조금만 쉬었다 가자. 아, 아까 내리고 한 두 시간 정도 걸어왔습니다. 차가 한 대도 안 지나가네. 가기 전에 배가 고파가지고 뭐 좀 먹고 가겠어. 혹시 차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나마 좀 보이는 곳으로. 여기가 이제 이천팔백 정도라서 생각보다 숨이 차는 게 있네. 초코파이 두 개만 먹어야지. 맛있다. 평상시에는 맛 없다가 뭔가 고생하고 먹으면 이렇게 맛있을까? <laughs> 사람들이 불쌍하게 쳐다봐. 카메라, 카메라, 비디오, 예.
Это джи пи эс, да? А, камера. А, а, даршай, даршай.
다르시, 다르, 다르샤이.
Да.
아살람 알라이쿰. 이게 큰 마을이네, 큰 마을. 여기서 아저씨들 만났습니다. 아저씨들 차 없다고 너 걱정하는데 차가 없다고 하네, 버스랑. 라스베냐, 바카바카. 대박이다. 이런 마을이 있네. <laughs> 여기는 경기장이야, 경기장. 약간 배구, 저 발리볼 좋아하나 보다. 보는 분들 나무 모아서 가시나 보다. 아까 나무 하더니만. 아살람 알라이쿰. 아살람 알라이쿰. Yes, fine.
Where come from?
아, South Korea. 나와, 나와. Thank you. 마카. 어?
Welcome into Pamir.
Yeah, yeah, thank you. 나만. 들리세요? 사람이 나, 나밖에 없으니까 저쪽에 작은 집들이 보이거든요. 아프가니스탄 쪽에. 저기서 말하는 게 여기까지 들려. 애기 목소리인 것 같아. 벌써 두 시야. 이제 거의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뒤면 해가 떨어질 시간이라 아직 거리는 한 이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거의 지금 한 시간 반 차가 한 대도 안 지나가고 고도는 이제 삼천 고지 정도쯤이라 약간 지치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 쉬고 싶어도 <laughs> 이게 뭐 쉴 데가 딱히 없어. 그래서 마을이 하나 나오면 거기서 십 분이라도 쉬어야겠어. 다리가 너무 아프다.
이제 얌춘 가기 전 마을인데 지금 한 네 시간 정도 걸어왔습니다. 아마 이제 해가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히치하이킹을 해보고 차가 계속 안 오면 이 마을에서 잘 곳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힘들어. Assalamu alaikum. Stay here.
Как?
아, 나, 나.
Ту места нет.
나?
Ну, три, три, я три,
No? Hotel. Yeah. Oh, can I stay here? So, you Tajik?
Tajik?
Yeah, yeah, da, da.
Yeah, Tajik.
So one day?
No, no. Uh, one day?
Yeah, yeah.
One day.
Эй, вот тот дом пойдем где.
Yeah. Ah, da, da, da. This okay.
Uh, uh,
Okay, okay. <laughs> Thank you. Rama.
Эй, ничего моя.
Эй, чай, чай.
예. 아, 짜이. 네, 다, 다. 짜이, 짜이. 아, <laughs> 라마. Yes.
Это не дешево.
Akbar. Akbar. My name is D.
Эй, вы откуда?
D.
Корея?
쿠다, 쿠다, 야, 유진이 까레야.
М.
I'm 쿠다, 얌춘. So 이시카심, this walking.
М.
Yeah, yeah, walking.
I am Mahbuba.
마부바. My name is D.
Dada. Where you from?
어, South Korea, 유진이 Korea.
Uh, Korea?
Yeah, yeah, 다, 다.
Ah, خیلی میشکشیم بدخشان.
Да, хитха.
시트가, 시트가, 시트하, 시트하.
Shitha, shitha. Dada. Mm. She is my girl, he is my da da da.
아, son, daughter. 다, 다, 다.
In the Badakhshan.
아, 다, 다, 다.
Ты
어, 라마, 라마. Thank you.
не надо.
In the days, holidays, my God, da.
아, 다, 다. Yeah, holiday. 아, yeah, yeah, Happy New Year.
Da.
Wow.
Не, не, не.
네, 네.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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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라마.
Ne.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와.
Эй, как гузгар. Это катара, катара.
아, 다 우즈. 아, 다, 다, 다.
Сах, сах.
Что на безит просто?
Я вот торточки чутар дальше не так.
Чурчхали. Hello. Hi.
Hello. Hi.
Что ты еще английский?
Hello.
Your sister? Your sister?
A sister.
Friend? Huh?
Sister.
Sister, yeah, yeah.
Yes, yes. What's your name?
Oh, my name is D. What's your name?
My name is Halima.
Elima?
Yes.
Nice to meet you, Elima.
Yes. Nice to meet you.
<laughs>
Where are you from?
Usually Korea.
Oh, Korea.
Yeah. You cake.
Okay.
Yeah, birthday cake.
Korea.
어, 나, 나.
Съемка.
대박이다, 대박, 진짜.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하루 머물게 됐습니다.
Oh,
<laughs> 아, 아프가니스탄. 와, 와, this village?
О,
yes, yes.
So stay.
so медицинский.
아, yeah.
Imagine.
눈산도 보이네. Yes, here, this.
Yes. Oh, sweet
So zoom.
Yes, yes. Wow.
Yes, zoom here.
Wow. Wow.
와, 엄청 잘 보인다. 우와.
О,
Highway.
ой, тукан.
아프가니스탄 people.
О, о.
So machine. 신기하다. 아니, 총 들고 있어. 와, beautiful.
Wow, человек. Человек.
So?
Сабрина.
아, name. Yeah.
Сабрина.
사브리나?
I love you, Sabrina.
Мы тут
<laughs> 텐션이 진짜 멋있다. 아, 대박이다.
Пока.
여기서 하루를 머물게 될 것 같고, 아, 안에서는 촬영을 하지 말아달라고 하시네요. 그래가지고 여자애들도 있고 아주머니도 계셔가지고 여기, 여기 타지키스탄에서는 아무래도 무슬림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먼저 나서서 카메라를 보면 꺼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 보면 이렇게 거부 반응들이 다들 있으셔서 제가 신세지는 입장에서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따로 촬영은 안 할 것 같고, 오늘 여기서 머문 다음에 내일 얌춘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또 벌써 이렇게 어두워지는 걸 보면 오늘 얌춘은 가더라도 좀 위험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얌춘으로 안 가고 오늘 여기서 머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파미르만 있는 파미르 콜라라고 합니다. Yes.
Hello.
알았쇼, 알았쇼. I'm from?
My name is Akbar.
Yes. Tell us. Yes.
Акалия Амина Талустасинг.
Yeah, yeah, baby. Wow, uncle baby. Yes. 아, 다, 다, thank you. 잠깐만. 화장실이 굉장히 머네. 아, 화장실이 엄청 멀다. 이렇게 이불자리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여기서 잠을 자고 내일 얌춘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배고프지 않게 케이크랑 이런 것도 또 갖다 주시고 좋은 이불자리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일곱 시인데 다 주무시는 분위기라 저도 오늘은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었다. 아, 아, 진짜 자연 온천. 여기가 온천입니다.